굴파리 트럭! 와, 저기 봐봐요.
저거. 굴이 진짜 많더라고요. 이게 씨알이 굵은 게 보이시죠?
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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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 굴씨발! 보여주세요. 우와! 요만해, 요만해. 우와!
아시겠어요? 이걸 맛있는 걸 먹기 위해서는 이걸 또 팔아갖고 와야 돼. 또 팔아갖고 와야 돼. 우리가 키로에 5,000원.
아, 벚꽃 이쁘다.
아,
자, 여기.
자.
야.
자,
무거워.
아니, 있으니까 우리는 뭐 시장에서.
한 벌렸네.
아, 청년회장님 있으니까.
아니, 근데 내가 솔직히 장사 잘하는데 오늘 시장에 손님이 없네.
아니, 또 여기 시국이 시국인지라.
똑똑 누구 없소. 이거 자루 하나 되면 얼마, 어느 정도야?
얼마야, 저게?
굴찜 하려면
야, 한 바퀴 돌았어.
오, 씨. 그럼 10만 원이야?
그럼 10만 원인 거예요.
요거도 사가는 사람
저거는 그냥 하나 사면 5만 원으로 해.
5만 원이야, 이게? 그럼 25만 원이야.
자, 키로당 5,000원이고.
아, 키로당 5,000원.
자, 이거 장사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어머님들, 내 남편의 기력이 예전 같지 않다. 총각 시절로 돌아갈 굴이 왔습니다. 오늘 밤
강굴이에요, 강굴.
자, 일로 오세요. 아버님 들어와 보세요. 손님이 너무 없어.
손님이 거의 없어. 어떡해.
어떡해.
똑똑 누구 없소. 그래서 선배님, 손님 없을 때는 음악으로 좀 호객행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자, 음악 주세요. 자, 여러분에게 오늘 산타 4명이 왔습니다.
자,
굴산타. 자, 여러분, 굴산타가 왔습니다. 섬진강에서 잡은 굴을 여러분께 갖고 다가오세요, 다가오세요, 다가오세요.
너무 창피해요, 형.
함께하세요. 자, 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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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 여러분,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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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작전 다시 짜야 돼.
아우.
시식용 안 되겠어. 이거 시식용 굴집을 좀.
그러니까.
내가 차려야겠어.
네,
차려서 올려가지고. 그래, 원래 이 판매는 맛이나 이런 걸로 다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시식 코너, 시식 코너.
시식처럼 무조건 해야지. 원래 아시죠? 이런 거 판매할 때는 시식이 최고예요, 맛으로.
써야지. 맛을 봐야 사게 돼요.
아버님 굴.
아버님! 아, 아버님.
아버님 오셨습니다.
아버님 맛만 보세요.
시식.
굴 드셔야 돼요.
아버님 맛만 보세요.
안 사셔도 돼.
아예 안 사셔도 돼.
자, 오세요. 냄새 봐. 와.
자, 아버님이 오시겠습니다.
자, 오세요.
Come on, come on.
아버님, come on! 아버님, come on!
야, 무서워서 도망가는 거 아니야? 무서워서.
잡숴봐, 잡숴봐.
돈 안 받아요. 잡숴보세요.
네, 돈 안 받아, 잡숴봐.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뜨거워요.
이 섬진강에서 오늘 저희가 캐온 거예요.
뜨거워요.
드셔봐, 드셔봐.
맛나게 드셔보십시오.
드셔봐, 드셔봐. 불어서, 불어서.
어머니, 불어서.
아!
역시.
아버님 어때요?
어때? 국물 맛.
맛있어요.
맛있어.
짜지 않아요. 강굴이라 짜지 않아. 근데 여기 동네에 계신 분들도 강굴을 먹어본 적이 없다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아, 진짜요?
귀해가지고. 예.
어.
드셔봐, 잡수셔봐. 아이고!
자, 시원하게, 시원하게 한번 몸으로 표현했어. 몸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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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으로.
몸으로, 몸으로. 자, 잡숴봐. 자, 잡숴봐.
아, 귀여우시다.
자, 여러분. 아버님 안 살 것 같습니다.
맛만 보고 아시더라고요.
자, 어머님 오셔서 굴 한번 들어가세요. 자, 어머님 굴 한번 들어가세요. 자, 여러분들 손님 한번 오고 계십니다. Let's go, party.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어서 오세요, 손님.
굴 저희가 직접 다 봤어. 이거 굴 드셔보셨어요?
오세요, 팔아주세요.
우리 하동이잖아 여기는. 아, 이거 오늘 어떻게 해서 드시려고? 어떻게 해서 드시려고?
삶아 먹으면 되지, 그치?
아, 삶아 먹으면 너무 맛있지.
이거 하나가 5만 원이야. 이거 하나가 5만 원이야.
이거 하나에 5만 원.
예.
네, 많죠, 많죠.
에, 이거 5만 원 너무 싸지?
땡 잡았어요? 자, 어머니 5만 원 꺼내셨습니다. 5만 원, 5만 원.
5만 원?
5만 원!
5만 원, 5만 원.
5만 원?
5만 원!
야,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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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here.
야! 야!
야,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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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here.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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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지금 몇 시간 만에 한 방 파는 거죠, 몇 시간 만에.
맞아, 몇 시간 만에.
1시간 정도 됐을 때 저렇게 장사는 힘들더라고요, 진짜.
사람이 없어, 사람이.
사장님, come on! 굴 팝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어? 얼마나 드릴까요? 예? 2kg? 2kg면 거의 5개 정도.
예, 아주 뭐 굴이 성황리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자, 돈 받았나요? 돈 받았나요?
네. 자,
아, 10,000원짜리 된다.
아, 10,000원.
10,000원 나왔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아, 선생님, 와. 감사합니다.
첫 개시가 어렵지 그 이후로부터는 계속 예.
아, 완판합니다, 이제.
오늘 밤 주인공은 굴이야, 굴이야. 아, 귀여워. 누구예요?
아, 손녀.
손녀!
9.5kg.
9.5kg.
45,000원.
45,000원.
자, 오늘 밤 굴 드시면 손녀가 아니라 딸이 생길지어다! 딸이 생길지어다!
와, 봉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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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지.
어떡하면 좋아, 어떡하면 좋아. Oh my God.
와.
Oh my God.
선생님, 와.
자,
이제 잘 빨리 다 빨린 것 같은데? 다 빨린 거 아니에요?
그 먹는 거 한번 봐요.
제가 먹어요? 아, 제가요?
먹방 요거. 아, 먹방 해주세요.
아,
먹어야 마무리돼. 먹어야 마무리.
먹방 마무리.
알겠습니다.
아, 먹방 해보라고? 오.
서비스는 확실히 해드려야 되죠.
자, 손님이 원하니까.
홍현희 씨, 일로 와.
네, 손님이 원하니까.
이거.
자,
자!
아, 먹방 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먹방 마무리.
자, 아버님 보세요. 자, 아버님 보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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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홍현희 먹방 갑니다.
자,
갑니다. 야, 잘한다, 잘한다.
야! 잘한다. 감전된 거 아니죠?
우리 아버님 빵 터지셨다.
됐다.
와우, 아, 맛있다.
와, 맛있겠다.
아, 맛있다. 맛있다.
와!
아버님 좋아하신다. 아버님 좋아하신다.
아! 아니, 현희 씨가 맛있게 먹는 건 최고야.
예, 아니 뭘 드셔도 맛있게 드셔.
야.
예.
와!
엄지 손가락을.
와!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버님.
감사합니다, 아버님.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얼마나 남았나?
아, 지금 몇 킬로지?
이거 하나. 대략 25kg 남았네.
25킬로.
예. 대략 25kg.
지금까지 11만 원 팔았어, 11만 원.
11만 원.
12만 5천 원 남았어, 12만 5천 원.
예, 예. 예? 어떡해?
사람이 없다, 이제.
어떡해.
아, 사람이 없을까 봐.
어떻게? 그래도 지금 들어가 저녁 준비할 시간이 아까 낮에 왔었으면 괜찮은데.
아, 뭐야.
아,
밥도 못 먹고 이제 어떻게 하면 저희. 힘도 없고 이제 지금.
판매하는 거 쉽지 않더라고요.
아니, 우리도 먹어야 되잖아. 지금 한 끼도 못 먹었어.
그러니까. 그죠?
배고파.
나도 배고파 죽겠어.
그래서
그리고 이거를 선배님이 멋있게 6시 내 고향 청년회장인가 한번 사서 저희 주세요.
응. 어떡하냐.
나? 나?
아, 진짜로.
내가 사라고? 나 혼자라고? 형님은?
재근 오빠
나는 굴같이 생겼으니까 빼줘.
아니 진짜 근데 파티하러 와가지고 어?
예.
파티도 제대로 못하고 굴 따기나 하고 굴 팔기나 하고 심지어 이걸 내가 또 내 돈을 주고 사라고?
좋은 공기 마셨잖아요. 하동에 좋은 공기 마셨잖아요.
그러니까요. 와서 벚꽃 아까 보셨어요?
벚꽃 흩날리는 거 보셨잖아요.
안 보셨어요?
그거 돈으로 못 삽니다.
그러니까.
야, 환상의 호흡이네, 진짜. 이 부부 정말.
요즘 같은 시기에 돈으로 못 사는 풍경이에요.
아 정말 형님 그러면은 반반 하시죠.
예.
반반.
반?
반반 해.
그러면 그렇게 5만 원, 5만
예, 예.
쿨하게.
원씩 그러면
5만 원, 5만 원.
아, 5 가야지. 5면 오케이야. 나는 5.
훈훈하다, 훈훈해.
그럼 5만 원, 5만 원 해서
5만 원, 5만 원.
오케이, 그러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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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냐면
오케이.
오케이.
예.
4명이서 먹을 거면 저 정도는 부족해.
뭘 부족해.
아, 요 정도 있어. 그래.
아이.
야, 너 좀 그만 먹어.
<laughs>
이리하여 굴 완판!
자, 아쉽지만 저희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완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Let's go here.
야, 저 텐션 나도 같이 가야
우리만 있어. 우리만 있다고.
일단은 배고픈 게 안 잡아. 일단은 한번 먹어보자고.
와.
오.
아니 사실 이게 이제부터가 굴파티 시작이죠. 굴파티 try.
오늘 물에서 고생했어 어쨌든 간에.
맞아. 박수 한번 주세요.
고생한 만큼 또 먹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선크림 받았는데도 익었어.
이 자연산 맛을 느끼시라 이거지. 기가 막히지.
느낌 있다. 이거 다르다 뭔가 서울이랑.
네.
느낌 있는데?
자, 이제 드셔요.
자.
우와.
아, 진짜 잘 먹. 아우, 맛있게 먹는다.
근데 이게 그냥 굴 많이 먹으면 좀 짭짤해가지고 많이 못 먹잖아요. 아우, 강굴은 무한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와!
왜 하나도 안 비려요?
맛있겠다.
우리가 소고기를 먹어도 육즙이 나와야 맛있잖아. 그래서 한 입에 다 먹어야 돼.
김치랑 매실로.
김치하고 매실하고 먹어야지만 이 맛을 느낄 수가 있다 이거지. 초장에 먹으면 초장 맛이 너무 강하니까 이 맛을 못 느낀다 이거야. 이 자연산 맛을 느끼시라 이거지. 기가 막히지. 따봉.
한 입에 넣었어, 한 입에.
그냥 진짜 굴을 먹는 느낌이다.
국물도 한번 떠서 먹어봐. 이제 국물도 기가 막혀.
강의 우유를 먹겠습니다.
어머머머머머머. 뽀얗네.
색깔이 사골 국물 같은데요?
오. 왜 이렇게 담백해? 우와.
기가 막혀.
와!
뭐야? 나 진짜 소름 돋았어.
브라보. 강의 우유.
섬진강의 우유.
굴 너무 맛있다.
재료가 맛있은 게 다 맛있는 거야.
아, 진짜 맛있더라고요. 와.
와!
와, 뭐예요?
어머! 자, 하나씩 얼른 하나씩.
어머, 웬일이야.
와, 감사합니다.
와. 굴 회무침이 진짜 죽음이에요. 와.
저거 사기
강에서 하는 보람 있지.
건배.
양념, 아우, 너무 맛있겠네요. 와, 사장님.
와, 굴이 녹네, 녹아.
이거 진짜 맛있다.
아니, 굴에 참기름이 없는데 참기름 맛이 나.
내가 해줄게.
고소해.
아, 양념, 아우, 너무 맛있겠네요. 와, 사장님.
처음 먹어봤어요, 이런 거. 와, 굴 봐.
와, 진짜 맛있다, 이거 그죠?
Combination.
우리 엄마가 굴 무칠 때 굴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잖아요. 근데 저거는 굴이 이만하니까 무들이 맥을 못 추더라고, 양념들이.
아, 진짜 맛있다.
다 맛있어, 다 맛있어.
두 개 다 이걸 올려야 돼. 뭔지 알죠? 무침을 하나 올려서.
맞아.
이게 파는 맛이 아니야.
맞아요.
이건 계절 음식이니까 보약이야, 보약.
아, 진짜 형님 진짜 너무, 와, 너무 맛있게 먹는다.
사장님 너무 뜨거워요. 선생님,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사장님. 그럼 지금 어떻게 자녀가 어떻게 되세요?
딸, 아들.
딸, 아들.
네.
사장님 따님 결혼했나요 혹시?
아직 안 했어.
아, 굴 실컷 먹을 수 있으니까.
실례지만은 오늘 올해 나이가 예.
26. 한번 생각해.
어떻게.
아, 원래 헌수 오빠 이상형 장영란 언니잖아. 장영란 언니잖아.
진짜요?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완전.
옛날부터 좋아했었대요.
정말로?
진짜예요.
진짜로.
왜 안 했어? 나한테는 얘기 안 했지. 나 처음 금시초문인데요?
아니, 보세요. 뒤에 나와요. 뒤에 있어.
나 정말 몰랐어.
이상형 장영란 언니잖아. 그죠?
아, 영란 누나 인기 많다고 하더니 진짜였어.
그죠? 얘기 좀 해봐. 왜 영란 언니 좋아하는지.
그냥 밝잖아. 밝고 뭔가 뭐 약간 에너지를 사람들한테 주는.
비타민 같고.
근데 결혼했잖아.
아, 하셨죠.
했잖아. 그래서 이거를 조금 조심스러운 거야. 근데 만약에 야, 장영란 씨 같은 분이 또 세상에 있을까?
와, 이거는 제2의 장영란을 찾아라다.
아, 나는 진짜 있으면 무조건 결혼이야, 나는. 무조건 결혼이야, 나는.
손헌수 씨 아버님이 먼저 더 좋아했대요. 저런 며느리를 얻고 싶다고.
아버님이 좋아했다고요? 그러면 저희 현수 씨가 새엄마로 좋아한 거 아니에요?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그러니까 효자라서 또 그걸 그 아버님 말에 귀 기울이면서 언니를 자세히 본 거죠.
너무 감사합니다.
영란 씨가 시어머니 시아버지한테 하는 것을 이제 저
세상에.
부러워서 그랬을 수도 있고요.
얼굴을 안 보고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얼굴이 이 정도면.
현수랑 개인적으로 몰라요?
아니, 스쳐서 인사한 적은 있었는데 한 번도 티를 낸 적이 없어서.
방송 같이 안 했어요?
딱 한 번 봤대요.
한 번 봤다 그래서 마주쳤을 때.
그 스쳐가는 그 순간
맞아.
근데 한 번도 뭐 그런 내색도 안 하고 해서 저는.
아니 나는 궁금한 얘기를 해주세요. 장영란 씨 만약에 진짜로 솔로인데 손헌수 씨가 정말 대시해서 결혼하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예요? 얘기해봐요.
우선 사귀어봐야지. 사귈 의향은 있지. 아니, 남자를 만나보고 그럼 아니, 만약에 내 솔로였다면 남편을 안 맞다면 사귀어보고 안 맞으면 뭐.
사귈 의향은 있어요?
근데 손헌수 씨 너무 괜찮지. 기분 좋네요.
그치.
그러니까 이 사람이라는 게 결혼을 하고 애를 둘라면 여자로서 매력이 떨어진다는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좋아했다니까 약간 좀 이렇게 자신감이 확 붙으면서
이상형이라고. 아내는
예뻐요.
날아다닐 것 같다 진짜.
아, 고마워요.
만약에 20년 전에 잘 됐으면 두 분이 아내의맛 하실 수도 있겠다.
그러면 뭐 어마어마하지. 정말 어마어마하지. 그야말로.
계속 춤추고 언니는 플렉스. 플렉스. 개그 콤비
그 영란 누나가 그거 앨범도 냈었잖아 옛날에.
What I want.
근데 약간 이런 거 있었어. 약간 나 진짜 삼남매 삼형제 오빠들이랑 그 막내 여동생처럼 우리 시장 가서 팔았죠, 잡았지, 그 홍보했지 막 어우.
그치, 맞아.
그거 생각해보면 너가 얘기했던 것은 다 하긴 했어.
그러니까요.
CEO도 만났잖아요, 옛날에.
CEO도
네.
CEO 만나고.
만났고 벚꽃이 있었고 강물이 있었고 배 있었고 음악 있었고.
와.
이거보단 조금 더 트렌디하고 도시적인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오케이. 도시적인
조명만 좀 있으면 더.
아!
조명에.
조명.
근데 여기는 갖고 와서 달아드릴게요.
오늘
하면 되죠.
아니 나 생각났어. 밤에 조명 있고 프라이빗하고 우리만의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곳.
어디?
물도 있고.
어디?
시흥 쪽에 미나리 파티, 미나리 파티. 밤에 미나리 캐는 거 어때요?
미나리 너무 좋다.
뭐하래요? I want.
잊을 수 없는 날이 될 것 같아.
아, 진짜요?
기억에 남는다기보다 죽을 때까지 못 잊어버릴 것 같아.
아, 이거 못 잊어. 이름?